두 번째 공 뽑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무진과 대결할 이 사람은 누구일지?
아, 여기서 이제 안 뽑혀야 되네. 일단.
살아남을 생각을 하는 게 너무 웃겨요.
최선을 다해보자.
요즘 시도 때도 없이 잠만 잔다고 합니다. 어? 잠이 많은 그분. 꿈에 나온 노래로 만든 곡이 큰 인기를 끌며 차트 1위를 달성한 많은 가수들이 커버를 하는 챌린지 열풍까지 일으켰는데요. 감성 발라더 박재정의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.
와, 완전 빅대결.
어떻게 이렇게 붙어?
이무진이랑 비슷해.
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. 이거 완전
우리가 왜 혼자 나왔을까? 사무실 재정이 안 좋나?
사무실 재정이.
잠바 짧은 거 봐, 잠바 짧은 거.
아, 너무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 노래야. 잘 불러주세요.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.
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둘 사라져가고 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오늘도 매달려가네. 거짓인 줄 알면서도 겉으론 감추며 한숨 섞인 말 한마디에 나만의 진실 담겨있는 듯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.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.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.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.
점수는 몇 점일지? 93점! 93점! 1등이 바뀝니다.
너무 점수 차이가 많이 났어요.
93점을 기록한 박재정 씨의 승리입니다. 자, 자리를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저 이제 집에 가면 안 되나요?
여기 추억의 3를 노리세요 또.
<laughs> 자, 노래 선곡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 노래 선곡한 이유가 있나요?
아, 제 노래방을 가면은 꼭 유재하님 노래를 불러가지고.
예. 야.
네.